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일 회 부산도시농업박람회가 부산대저생태공원 유채꽃 경관단지에서 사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열렸습니다. 부산의 선진규 기자가 전합니다.
하늘 호수의 세상 이야기 일상 속에 해마다 기다려지는 이곳은 강서구 대저생태공원 엄청 넓디 넓은 공간에 펼쳐지고 있는 제이십일 회 부산도시농업박람회가 너무 좋아서 신나게 가보았습니다. 대저생태공원 유채꽃단지에서 농사짓는 부기 포토존, 채소 모종심기 체험, 손모내기 체험, 치유농업관, 반려농업관, 도시농업관, 온실하우스, 캠핑장 텃밭 등 다양한 체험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특히 푸드부스의 수제 쿠키와 핸드드립 커피, 대저 토마토 소량 구매가 가능했고 모주, 식혜, 음료와 맛있는 떡 판매 중 간단하게 사 먹을 수 있고 중간에 앉을 수 있는 테이블 공간이 다양해서 쉬어가기도 좋았습니다. 팜핑 공간이 너무 좋아서 오래 머물고 싶었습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좋았던 힐링 스팟 포토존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습니다. 하늘 호수의 세상 이야기는 햇살 같은 너, 유채꽃 같은 나, 빛나는 순간, 눈부신 너, 바람도 머물다간 이곳 잠시 쉬었다 갈까요? 바오 패밀리 포토존은 인기가 많았습니다. 부산 도시농업 박람회를 마음껏 즐기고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